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아멘. 이 사람의 마음은 밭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밭보다 더 귀한 밭입니다. 땅의 밭은 콩을 심으면 콩만 나고 팥을 심으면 팥만 나지만 사람의 마음은 이 질이 틀립니다. 생각을 심고 꿈을 심고 또 믿음을 심으면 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행복도 나고 평안도 나고 성공도 나고 몸의 질병이 깨끗이 낫기도 합니다. 이 마음의 밭은 넓이에 제한이 없습니다. 마음먹기에 따라 얼마든지 넓힐 수 있고 또 넓히는 대로 넓어지는 것이 마음의 밭입니다. 추수의 양도 제한이 없습니다. 무엇을 심든지 제대로 심기만 하면 무한대 곡식을 추수할 수 있는 밭이 또한 이 마음의 밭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밭에 비유하신 것은 아주 멋있는 적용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나와 다른 이들의 마음의 밭을 옥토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제 이 네 가지의 밭을 하나씩 우리가 살펴보면서 옥토가 아닌 밭들을 옥토로 만드는 법을 우리가 함께 배웠으면 합니다. 오늘은 길가 밭입니다. 먼저 길가 밭은 말씀이 전혀 먹히지 않는 밭입니다. 이 길가 밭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밟고 다녀서 단단해질 대로 단단해진 밭입니다. 씨를 던지면 튀는 아주 딱딱한 땅입니다. 뿌리를 내릴 만한 땅이 아닙니다. 싹조차도 전혀 움틀 수 없는 땅이 길가입니다. 그리고 길가에 뿌려진 씨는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새는 사탄이라고 본문에서 설명합니다. 이 전도하다 보면 아예 예수님의 이름조차도 꺼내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한 사람은 큰 소리를 치고 삿대질을 하고 욕까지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말씀이 튀는 사람이죠. 전혀 받아들이려고 하지도 않고 반응도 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이 왜 복음에 대해 이런 거부 반응을 보이는가 하는 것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로 두 종류의 사람들입니다. 다른 종교에 철저하게 마음을 두었거나 아니면 기독교 신앙에 큰 상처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복음을 아무리 전하려 해도 이미 마음의 문을 굳게 닫아걸어 맨 그런 마음밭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박정희 대통령이 있습니다. 이 대통령에 대한 평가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나라 경제 토대를 닦은 대통령입니다. 하지만 그 마지막은 평온하지 못했습니다.
아내를 암살범의 총탄에 잃고 나더니 본인도 부하의 총탄에 맞아 비극적인 인생을 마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박 대통령이 독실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그래도 저렇게 비명에 가지 말았을, 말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어, 박 대통령은 신앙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신앙을 갖지 않았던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박정희 대통령은 어려서 아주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갈아입을 옷조차 없었던 모양입니다. 한 번은 친구의 손을 잡고 주일학교에 참석을 했답니다. 그런데 교회 선생님이 박정희에게 이렇게 말한 겁니다. 예, 너는 누군데 이렇게 지저분하게 하고 교회 왔니? 내 몸에서 냄새가 나니까 다른 아이들이 다 피하잖아. 교회 오려면 몸을 씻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고 와야 하는 거야. 그 이후로 교회 발걸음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누가 깨끗이 하고 싶지 않아서 일부러 더럽게 하고 교회 옵니까? 입을 옷이 없어서 냄새나는 옷을 입고 온 것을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 여러분, 소년 박정희뿐만이 아닙니다. 교회 안 나가겠다는 사람들의 말을 차분히 들어보면 어떤 이유로든지 교회나 그리스도인들에게 상처를 받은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예수의 사람들은 어떤 경우에라도 사람들의 마음을 복음의 길가밭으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어떤 이유로든 그들의 마음을 밟고 지나가면 그만큼 그들은 복음에 대해 단단한 밭이 되어지고 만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둘째, 길가밭을 갈아엎는 길은 사랑의 묘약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입니다. 사랑 이외에 다른 방법으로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복음의 씨를 뿌리다가 이런 마음의 밭을 가진 사람을 만났다면 방법은 계속 사랑으로 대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가 뭐라 하든 어떻게 대하든 그저 사랑으로 계속해서 접촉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을 비판하는 입술에 우리의 신앙을 변호해봤자 논쟁이 되고 말 뿐입니다. 그저 그들의 주장을 수용하면서 그래도 예수는 믿어야 한다고, 예수 믿으면 그렇게 좋을 수 없다라고 단단해진 그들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의외로 쉽게 무너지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해보았더니 딱딱 튄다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길가밭도 파 엎으면 씨를 심을 수 있습니다. 능력 있는 신앙인은 길가밭도 파 엎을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주위에 길가밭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한 사람만 마음에 새겨보십시오. 예수를 믿으면 좋겠는데 도저히 믿지 않을 것 같은 한 사람만 마음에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와 사랑으로 갈아엎다 보면 언젠가는 그 밭도 옥토가 될 것입니다. 구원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될 겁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길가의 마음밭을 옥토의 마음밭으로 바꾸는 능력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